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우리 애터미 사업의 매력은 뭐죠? 나보다 나은 사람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평범한 서민이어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도구라고 자신있게 저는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애터미 용어로 말해서 내가 능력이 없는 반팽이야. 그럼 반팽이 밑에 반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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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팽이 밑에 온팽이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론적으로 아, 반팽이면 온팽이가 좀 시간이 걸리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꾸준히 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여러분, 희망을 가지세요. 저희 파트너 사장님 중에 2단계 만에 아주 큰 중국에서 사업을 크게 하시는 온팽이 사장님을 찾았습니다. 그것도 저는 친한 형님 형님 그러니까 되게 오래된 친한 사이인 줄 알았더니 우연찮게 정말 기적적으로, 근데 이 사장님이 어떻게 2단계 만에 그분을 컨택했냐 하면요. 자, 우리 여러분들 애터미 사업 설명 못해도 되고요. 얼굴 잘생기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돈이 없어도 됩니다. 그럼 뭘 잘해야 되냐? 진짜 들이대만 잘하시면 돼요. 우리 회장이 뭐라 그러죠? 지맘의 법칙이라 그러죠. 하고 안 하고는 지맘이고요. 얘기하고 안 하고는 내 맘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아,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요? 이분은요, 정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우리 회장 맨날 그러죠. 아, 그냥 막 똑똑하게 얘기할 필요 없다. 진짜 좋다. 기가 막히다. 이렇게만 얘기하라 했잖아요. 근데 정말 저희 그 파트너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나중에 이제 궁금해가지고 이 중국 파트너 이제 회장님한테 어떻게 인연이 됐냐? 아, 되게 친분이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라면서요. 그랬더니 아, 이게 어떻게 됐냐 하면 이 회장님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사업을 크게 하셨는데 이제 한국에 이제 치아를 이제 하려고 이제 나오셨다가 코로나가 딱 이제 걸린 바람에 중국에 못 들어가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그냥 들어갈 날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시간이 여유롭게 있겠죠. 한가하겠죠. 근데 그 동네에 또 이 저희 파트너 사장님이 그 근처에 같은 그 사우나에서 이제 일을 하셔가지고 왔다 갔다 하셨는데 두 분 다 이제 담배를 <laughs> 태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laughs> 이제 우연찮게 이제 담배 피는데 이렇게 버리는 데에서 이제 막 얘기하다가 이 파트너 사장님이 들이대를 너무 잘한 거죠. 이제 그냥 모르는 사람 아무나한테 그냥 들이댄 거예요. 콜드 컨택을 한마디로 한 거죠. 그럼 뭐랄까요? 이제 담배를 피면서 이제 얘기를 했겠죠. 뭐 이렇게 이 동네 사시나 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아니다. 뭐 중국에서 사업을 하는데 한국 나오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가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파트너 사장님은 중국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중국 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사업을 하시는데요? 뭐 이것저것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차피 이분도 한가하다 보니까 이제 얘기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서로 이제 얘기를 했겠죠. 근데 저희 사장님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처음부터 애터미 얘기를 일치하지 않았어요. 그럼 뭐라고 얘기했냐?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같은 고향, 사투리를 쓰다 보니까 고향이 어디세요? 라고 물어봤대요. 그때 부산이다 보니까 저도 부산인데 그러면서 갑자기 이제 나이를 물어봤겠죠. 그때 갑자기 우리 파트너 사장님이 형님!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형님, 형님 이렇게 하니까 이분도 잘 그래 그래 아우야 뭐 이런 식으로 잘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또 이제 편의점에서 또 이렇게 담배를 <laughs> 피우면서 또 만나게 된 거예요. 그때는 이제 무슨 얘기를 했냐면 두 번째에서부터는 또 들이댔는데 애터미 얘기를 바로 하지 않고요. 형님, 중국에서 사업을 하시면 진짜 기가 막힌 사업이 있다. 진짜 죽인다. 막 이렇게만 얘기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뭔데? 그랬더니 아, 난 잘 설명을 못하니까 우리 팀장님이 와서 얘기를 해줄 테니까 좀 들어봐 달라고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아, 알았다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만남에 저희 팀장님하고 우리 사장님이 같이 가서 이렇게 만났대요. 근데 <laughs> 세 번째 만났을 때는 이제 팀장님 모셔갔으니까 이제 애터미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대박이랬대요. 애터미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왜? 연태에 살고 있다 보니까 너무 많이 찾아오다 보니까 그냥 이제 아, 다 알아요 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요, 여러분, 어떻게 가입이 됐냐 하면요. 나중에 이제 한참 지나면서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 팀장님이 이제 나이가 있으신데 애터미 이게 네트워크를 하는 게 되게 뭐랄까 안타까워 보였대요. 아, 여자가 나이 들어서 저렇게 참 열심히 한다 그러면서 좀 불쌍하고 이 측은지심이라 그러죠. 그래서 그냥 장난식으로 아, 그러면 뭐 사업이 틀렸네. 이렇게 젊고 이쁜 여자를 데려와야지 잘못 틀렸구만 뭐 이런 식으로 농담식으로 툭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그 다음 그날은 가입을 못 시키고 저한테 이제 또 콜이 온 거예요. 국장님! 이제 저한테 이제 해갖고 스케줄을 좀 잡아달라 이래가지고 누군데요? 그랬더니 뭐 이렇게 뭐 또 사업 뭐 하고 이렇게 뭐 중국에서 사업을 한다 그러는데 지금 아직 가입이 안 되는데 비전을 좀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만났을 때는 네 번째인 거예요. 그렇게 만났을 때는 이제 처음에 팀장이 만났을 때도 아들을 소개해준다고 얘기를 해서 이제 제가 막 전화로 통화하고 제가 그 부분을 만난 적은 없었었어요. 근데 이제 막 얘기했을 때 제가 이제 만났을 때는 아드님이랑 더 통화가 된 상태고 아빠 걸로 하고 싶다 하면서 제가 만나면서 이제 막 또 얘기를 하면서 이제 아드님을 위해서 해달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가입까지 됐는데 중요한 거는 이분이 말을 하는 게 그거예요. 측은지심. 되게 다른 사람이 막 적극했을 때는 자기를 찾아왔던 사람들은 뭔가 돈이 된다고 막 얘기하면서 뭔가를 전달을 했겠죠. 이 사업 대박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 팀장님은 그런 것보다는 그냥 불쌍해 <laughs> 보여서 근데 여러분 되게 뭐랄까요, 저희 엄마도 사우나를 운영했을 때 애터미를 전달하는 스폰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그냥 애터미를 막 설명을 했었으면 가입을 안 했을 거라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 엄마가 그분 밑으로 가입을 했냐면, 애기 4살인가 5살짜리 자기 딸을 데려오면서 애터미 설명을 하니까 참 측은지심, 그것도 다 측은지심, 되게 안타까워 보이고 참 애를 데리면서까지 그렇게 네트워크를 막 애터미를 얘기하는 게 되게 뭐랄까요, 되게 열심히 산다, 자식을 데리고 다니면서까지 저렇게 하는 게 예뻐 보였나 봐요. 그래서 가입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엄마도 가지에 가지에 달렸어요. <laughs> 진짜 저희 엄마는 할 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수단가지로 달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근데 엄마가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 저희 바로 위에 달려있는 스폰서님을 그 한쪽에다가 한쪽이 비어있으니까 월세도 안 받고 그냥 무료로 거기서 이렇게 진열을 하면서 애터미를 알릴 수 있게끔 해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엄마가 거기서 매출 이렇게 계속 손님이 계속 들어오니까 매출 막 800만 원씩 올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포인트는요, 되게 진실되고 내가 무조건 멋있어 보이고 잘난 척 할 필요 없어요. 있는 그대로 그냥 그 열정과 진실을 다해서 내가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열정을 쏟으면서 하다 보면요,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나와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주변 분들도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다 했을 때는, 저희 또 파트너분 중에 그 우리 이제 팀장님 준비하신 분도 사업을 크게만 하신 분들인데 저한테 항상 뭐라 하냐면, 되게 딸 같은데 되게 항상 미안하다고 얘기를 해요. 너무 딸 같은데 너무 열심히 하고 항상 나는 국장님한테 너무 미안하고 너무 우리 그 팀장님 준비하시는 분도 저를 측은지심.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되게 중요해. 그 열정과 그 꾸며지지 않는 그 가식은 제가 보기에는 이 모든 거를 내가 그렇게 처한 게 여유가 있지도 않으면서 돈 있는 척, 무슨 척, 잘난 척, 무슨 척, 막 가오, 뭐 이런 거는요, 이 사업에서 정말 온팽이를 찾고 싶으면 그런 거를 저는 없어야 되고 겸손하고 진짜 진심으로 다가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통적으로 다 온팽이 분들이 측은지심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도 의원님도 지금 국장님이신데 항상 <laughs> 엄마를 바라보는 측은지심, 그리고 그 위에 또 이제 국장이신 분도 그 바로 첫 센터를 나왔던 분도 회장님도 측은지심입니다. 여러분 다 제가 이렇게 쭉 애터미 사업을 보면서 그 온팽이를 어떻게 찾았을까 그 과정을 보면 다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저 사람 참 열심히 한다. 그래 좀 내가 좀 더 여유 있으니까 도와주지. 아유, 저 스폰서 참 열심히 해서 도와주고 싶다. 약간 이런 게 있으면서 그런 게 의리, 그리고 서로 잘하는 거를 막 으쌰으쌰 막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으로 그 열정과 다 조직을 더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공부를 못해도 되는 게 뭐냐면 막 이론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먼저 행동부터 들이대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 팀장님도요, 중국 파트너가 생길 거라고 생기기 전까지는 내 파트너가 과연 중국에 생기겠어? 관심이 없었어요. 백날 중국에 오픈된다 얘기를 해도 내 밑에는 아직 안 들어오니까 쳐다도 안 보다가 어느 순간 내가 국장도 준비하고 내 조직에 엄청난 큰 중국 파트너가 나오니까 그때서야 저한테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진아국장, 그 회사의 매출이 어떻게 된다고? 그리고 회사의 그 수익률이 어떻게 된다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물어볼 때 내가 벌써 막 가르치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이 진짜 궁금했을 때 가르쳐주면 그게 더 쏙쏙 들어오거든요. 제가 지금 그 중국에 이제 센터를 준비하시는 분도 엄청난 조직을 크기 위해서 이제 센터를 준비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 보상 플랜을 설명해 드린다고 했어요. 근데 그분이 뭐라 했냐면, 벌써 큰 금액, 이제 조직 뭐 키우는 거 이거 벌써 그림에 다 나와 있는데 애터미의 세부적인 거 설명 아직 한 번도 안 했어요. 근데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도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지금 머리가 복잡하니까 복잡한 거 싫으니까 내가 물어볼 때 얘기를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여러분, 그게 정답이에요. 기다리면서 그분이 진짜 궁금할 때 물어보면 그게 더 쏙쏙 들어오지, 아 이거 꼭 알으셔야 됩니다, 사업 설명하는 방법 배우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저렇게 하셔야 됩니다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왜? 그 사람이 벌써 들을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내가 얘기하면 서로 머리 아프고 서로 그게 잊혀지거든요. 막 복잡하고 막 아우 벌써 사업하기도 전에 아유 이거 머리 아프네 안 되겠다 하면서 치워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행동 들이대만 하시면 돼요. 지맘의 법칙. 그냥 어떻게 얘기해? 아무렇게나 얘기하세요. 아무렇게 얘기하다가, 그리고 내가 못하면 상담, 우리 A코어 성공의 8단계 상담 계속해서 내가 감당이 안 되면 또 스폰서님한테 계속 상담해서 같이 후원 동행을 붙이고, 요것만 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저희 그 파트너분은 2단계에서 대발이 온팽이 분이 파트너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또 자신감이 생기니까 어때요? 한쪽만 온팽이 찾으면 끝나네. 이렇게 하니까 사업이 쉽게 쉽게 풀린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서 감사함까지 생기니까 더 그 자리에서 역할이 이제 다 하다 보니까 조직은 더 커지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식으로 하지 마시고 진심으로 하시면서 내 있는 본 모습 그대로. 그렇다고 여러분, 내가 너무 거지, 내가 너무 돈이 없어. 그렇다고 돈이 없으니까 도와주세요, 회장님이 다 해주세요, 이거는 아닌 거죠, 여러분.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비즈니스인데 뭐야 이거 뭐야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그 방향을 잡아주시고 당당하게 하시되 겸손하게 하면 저는 사업이 잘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성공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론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여러분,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달아주세요. 고맙습니다.